여러분들 이더리움은 지금 대재앙 직전에 놓여 있습니다. 패닉 셀이 시작됐다는 말 그냥 농담처럼 드리는 말씀 아니고 오늘부터는 그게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상승 추세선을 완전히 벗어나게 되면서 이미 이더리움은 추세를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청산 히트맵에는 녹아내릴 구간들이 줄줄이 나열만 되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요 며칠 연속으로 이더리움의 ETF 자금들이 줄줄이 빠져나가고 있는데 수요가 빠지게 된다면 가격은 지금 위치를 지키는 게 훨씬 더 위태로워지고 결국 무너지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틀 전에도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현재 이더리움 주봉 기준으로 double top 패턴이 형성이 되어가고 있고 따라서 이 넥라인 부근을 하방 돌파하기 시작한다면은 저희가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하락세가 등장할 수 있다라고 함께 설명드렸는데 실제로 넥라인 돌파되자마자 큰 하락세가 바로 동반이 되었죠. 그리고 어제도 차트에서 라이징 웨지 패턴 형성되는 모습 발견하였고 특히나 이 패턴 하락을 암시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 일어났던 하락세 이상으로 추가적인 하락세가 충분히 더 발생될 수 있다라고 함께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추가적인 하락세가 동반되면서 상승 추세가 지금 완전히 이탈됐기 때문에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추세 이탈 흐름이 왜 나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청산 히트맵으로 보이는 위험 구간들이 어디인지 마지막으로 이런 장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는지 이에 맞는 전략까지 함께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요. 이 영상 절대로 중간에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덕스트릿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오늘 날짜 구월 이십오일 오늘자 이더리움 하락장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작 전에 나중에 영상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자, 지금 이 자리가 왜 대재앙을 불러오고 있는 자리인지 궁금하시다면 일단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락 이후에 dead cat bounce가 일어나고 단기적인 반등 후에 안정적인 횡보를 이어가는 듯 했었지만 이 횡보가 이어지게 되면서 차트는 라이징 웨지 패턴을 형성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패턴 어떤 패턴이다? 하락을 암시하는 패턴이다. 따라서 이 단기적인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던 이더리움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형성해냈을 때 그때 당시에 넥라인으로 작용하고 있었던 이 저항선, 이 저항선들을 돌파해내지 못했을 때는 이 라이징 웨지 패턴에 따라서 하락세가 좀 크게 등장할 수 있다라고 함께 설명드렸는데요. 자, 지난 영상 놓치신 분들 위해서 이전 영상 같이 함께 확인해보면 급락 이후에 dead cat bounce가 일어나면서 바짝 튀어 올랐다가 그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지지받으면서 상승한 듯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이때 당시에도 결국엔 상방을 바라보는 웨지 패턴이 그려지게 되면서 결국 또 한 번의 하락세가 등장했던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때와 동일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고 무엇보다 벌써 이 패턴의 하단선을 강하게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이고 있죠. 물론 지금 우리가 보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과 동일하게 설명드리면서 그에 따른 반등 타점까지도 함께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는데요. 실제로 오늘 오전에 제가 짚어드렸던 타점 부근에서 정확하게 지지와 반등이 일어났던 거 확인해 볼 수 있고, 소통방 통해서는 실시간 대응 안내 곧바로 드리게 되면서 단기적인 반등세 이용해서 수익까지 챙겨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관점과 타점을 함께 안내드리고 있긴 하지만 소통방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에 대한 안내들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영상으로는 전부 다 담지 못하는 실시간 타점부터 이 히든 현물 코인 스윙 타점까지 전부 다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인사이트 가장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참고해 주시거나 아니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휴대전화 번호로 숫자 삼 번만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이 왜 대재앙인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우선 그에 대한 첫 번째 근거로는 바로 추세 이탈이라는 겁니다. 이더리움은 대상승 흐름을 이어오기 시작하면서 단 한 번도 이 상승 채널을 벗어나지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하락세가 계속해서 크게 이어지게 되면서 어떤 현상 발생하고 있다? 채널의 하단선을 완전히 이탈하려는 듯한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 자, 물론 대상승 이전에는 채널 하단부를 이탈했던 모습을 잠깐 찾아볼 수 있는데, 이때 당시에도 다시 채널 안으로 복귀하기 위해서는 이 주가량의 시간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만약 이제 동반이 돼서 완전히 상승 채널 자체를 이탈했다고 했을 때 이 자리에서 저점 매수 심리들이 올라와서 자리 정도는 지켜줄 수 있어도 다시 한 번 더 이 상승 채널을 올라타기 위해서는 더 큰 매수세가 필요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이티에프의 자금 유출인데요. 이 최근 이더리움의 ETF tracker 저희가 함께 확인해 봤을 때 요 며칠 동안 아까 저희가 소통방에서도 안내드렸던 거와 동일하게끔 아까 저희가 소통방에서 확인한 것과 동일한 내용이긴 한데 ETF 자금들이 계속해서 유출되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자금들이 빠져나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 당연히 자금이 빠져나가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던 건데 ETF 자금 유입이 된 다음 날은 어떻게 됐다? 가격이 전부 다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다. 저희가 잠깐 그 사실 함께 확인해보면 이때 당시가 며칠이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차트에서 동일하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찾았을 때 어땠다? 가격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다. 그렇기 때문에 ETF 자금이 들어와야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공식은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계속해서 자금들이 유출되고 있으니 하락세가 이어지는 거는 점점 피할 수 없는 일이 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리고 저희가 이더리움의 청산 히트맵 같이 함께 확인해 봤을 때 자, 이 청산 히트맵 밝은 색으로 가면 갈수록 그 자리에 가격이 도달했을 때 청산당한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는 지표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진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위로 가격이 올라오면 이 자리에서 청산당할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진한 가격들에서 저항이 강력하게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위로는 강력한 저항 구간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지만 아래로는 사천 달러대까지 눈에 띄는 저항 구간들이 보여지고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이 이 자리에서 힘차게 위를 치고 올라가서 이 위에 쌓여있는 유동성들을 흡수해내기 위해서는 아래에 있는 유동성들을 추가적으로 끌어모은 다음에 그 힘을 따라서 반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이 자리에 있을 때는 일단 가장 저희에게 좋은 시나리오라고 한다면 기간 조정으로 이대로 가격이 밀려나게 되면서 구름대 안에서 지지를 받고 이런 자리들에서 상방 돌파를 한번 노려보는 것이 어떨까란 이야기를 한번 꺼낸 적이 있었는데 결국에 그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고 하방 이탈을 하게 되면서 완전히 구름대의 저항을 받으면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봉 구름대 안에서 조정이 되어 있던 가격대 역시도 상방을 도전하기보다는 현재 하방을 향해 내려가고 있고, 따라서 이제 하방 지지 테스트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정말 패닉 셀 대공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에 대한 전략들을 지금부터 미리 준비해둬야 이런 흐름들이 다가왔을 때도 안정적으로 시드를 지키면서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계좌 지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들 메모장 꺼내셔서 꼼꼼하게 받아 적으시면서 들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이더리움 반등 시나리오 진입과 현재 아직까지 이 캔들이 마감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캔들이 어디서 마감될지는 저희도 추후에 실시간 모니터링 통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릴 예정인데요. 일단 이 마지노선 구간인 사천오십 달러 부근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되신다면은 그때 진입하시면 되고, 목표가는 이 채널의 빨간 선, 이 부근인 사천백사십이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실상 마지노선 구간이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이 장기적으로 이어오던 상승 추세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라고 봐도 무방하고, 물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 조정 기간의 고점, 그러니까 이 유동성들이 끌고 올라오기 위해서 그 고점까지는 일시적으로 마지노선을 깨고 말아올리는 캔들이 등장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대략 삼천구백오십 달러 부근까지는 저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건 맞는데, 그에 대한 안내들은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이 추가 매수가는 제가 소통방 통해서만 공지를 좀 드릴 예정이고요. 따라서 이 소통방 아직 나는 입장 못했다 하시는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휴대폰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실시간 대응 안내 받아볼 수 있게끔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은 사실상 하락의 힘이 거의 다 소진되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는 한데, 이 최종적으로 심리적 저항 구간이 백십 케이, 여기만 비트코인이 지켜주고 이 자리에서 좀 단기 반등을 일으킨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 역시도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아 단기적인 반등 일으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에 맞춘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요 채널 하단선 이 부분인 사천백사십육 달러 부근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전 고점 부근 이 부분인 사천백구십칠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복기를 하면은 지금 이더리움이 상승 채널 자체를 이탈을 냈기 때문에 하방 전환 신호가 완벽하게 발생을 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청산 히트맵상으로도 이 대량의 롱천상들을 예상 구간에 근접을 해 있고 이 유동성들을 빨아먹기 위해서 추가적인 하락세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ETF 자금 역시도 지속적으로 유출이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상승 모멘텀마저도 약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마지노선이 완벽하게 붕괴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대폭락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함께 설명드렸고요. 따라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전략적 대응 잘 참고하셨다가 우리가 손절해야 되는 구간이 지난다면은 정말 미련 없이 손절해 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저항 구간들 꼼꼼하게 다시 한번 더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혹시 내가 지금 이더리움 또는 완전히 다른 코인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평단가가 어떻게 되시나요? 진짜 솔직하게 그냥 대답 한번 해주세요. 만약 그 평단으로 몰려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러한 장에서는 수익 내기 거의 불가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방법이 없느냐? 아닙니다. 방법은 딱 있습니다. 지금 저한테 평단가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그 평단가와 코인 이름 함께 확인하고 직접 무료로 일 대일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더리움을 기준으로 현재 시장 구조적으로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타점 가져가지 않으시면은 특히나 잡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버텨도 회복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건데 이 사람들이 시장에서 수익을 못 내는 가장 큰 이유는 딱 하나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기 평단가가 어디인지 그 자리가 왜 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물리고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내가 들어간 자리가 지지라인의 위인지 아니면 세력이 털고 나간 자리인지 이러한 기준도 없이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반등이 와도 내 계좌는 회복이 안 돼요. 하지만 제 전략만큼은 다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어딘지만 알면은 그 자리에서 무엇을 대처해야 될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릴 수 있고, 자, 입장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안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이 되고 여러분들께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평단가라고 세 글자만 적어주셔서 보내주시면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씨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폼으로 바로 연동이 되고 있는데요. 이 중단 문항에서 일 대일 투자 상담과 함께 기타란에 여러분들 평단가 적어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고, 그런데 여기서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이 구글 폼 자체가 조금 낯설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 구글 폼 중앙에 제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었습니다. 따라서 이 번호 통해서 평단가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상담 일정 잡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그 자리에서 길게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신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이 평단가 역시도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추가적인 질문사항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고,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